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전번 시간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헌법에 적시되어 있는 장로와 목사의 직무에 이어서 집사 권사의 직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살펴보는 이 내용은 가미되지 않은 용어 그대로입니다. 핵심은 교회 돈, 즉 교인들이 헌금한 하나님의 돈에 관한 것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총회 헌법 통합파의 정치편 제팔 장 제오십 조 집사의 직무. 집사는 교회의 택함을 받고 제직의 회원이 되며 교회를 봉사하고 헌금을 수납하며 구제에 관한 일을 담당한다. 제오십이 조 권사의 직무. 권사는 교회의 택함을 받고 제직회의 회원이 되며 교역자를 도와 궁핍한 자와 환난당한 교우를 심방하고 위로하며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힘쓴다. 합동헌법 정치편 제삼 장 제삼 조 제삼 항 제일 호 권사의 직무와 권한. 권사는 당회의 지도 아래 교인을 방문한 뒤 병환자와 환난을 당하는 자와 특히 믿음이 연약한 교인들을 돌보아 권면하는 자로 제직의 회원이 된다. 제육 장 제삼 조 집사의 직무. 집사의 직무는 목사 장로와 협력하여 빈핍 곤궁한 자를 권고하며 환자와 갇힌 자와 과부와 고아와 모든 환난 당한 자를 위로하되 당의 감독 아래서 행하며 교회에서 수금한 구제비와 일반 재정을 수납 지출한다. 고신헌법 교회정치편 제칠 장 제오십육 조 집사의 직무 조문을 보면은 집사는 당의 지도 아래 빈곤한 자를 돌보며 교회의 서무 회계와 구제에 관한 사무를 담당한다. 제구 장 제육십구 조 권사의 직무 내용을 보면은 권사는 당의 지도 아래 교인을 심방하되 특히 병자와 궁핍한 자, 환난당한 자, 시험 중에 있는 자나 연약한 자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힘쓴다. 살펴본 바에 의하면은 통합파나 합동파나 고신파나 사실 이런 파가 또 왜 생겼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일반 성도들이 이렇게 분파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파갈림을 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장로와 목사들입니다. 제 말이 틀립니까?
지금이나 그때나 말썽을 일으키는 교회의 문제는 전부 하나도 빠짐없이 이 양반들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짜증이 나고 신경질이 나지만 이 문제는 뒤로 하고, 어, 통합이든 합동이든 고신이든 집사는 헌금을 수납하고 구제를 담당하며 빈핍하고 곤궁한 자를 권고하며 환자, 갇힌 자, 교도소 수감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고아와 과부를 위문하되 책상에 앉아서 돈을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직접 찾아가는 것이 위문입니다. 수금한 구제비와 일반 재정을 수납 지출한다. 교회의 서무회계와 구제에 관한 사무를 담당한다는 통합합동 고신파의 공통된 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권사님들도 역시 궁핍한 자, 환난당한 교우를 심방하고 위로하며 교회의 덕을 세우는 자입니다. 교인을 심방 방문 역시 책상에 앉아서 돈 몇 푼 보내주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직접 찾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파 즉, 즉 다시 말하자면 통합합동 고신파의 공통점은 심방, 방문, 궁핍한 자, 즉 가난한 자, 환난당한 자, 고통스러운 자, 연약한 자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교회의 덕을 세워야 하는 분들이 권사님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교회든 보편적으로 대부분의 교회에서 보면은 집사나 권사님들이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혹시 장로와 목사의 지시는 아부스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구제 심방 환난당한 가정을 직접 찾아가십니까? 제가 출석하는 교회 권사님들은 수십 명 중에 몇 분 빼고는 어디든지 나서기를 좋아합니다. 장로와 목사 앞에서는 순진한 양이 되어서 아부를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권사직을 계급으로 생각하고 있는 분들을 자주 봅니다. 계급입니까? 정신들 차리시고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궁핍하고 병들고 아픈 환자들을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와 권사의 직무가 엄연히 적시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내용은 성의껏 열심히 지키는 집사와 권사는 거의 보질 못했습니다. 오히려 당에서 결의된 돈 지출건의 거수조가 되는 경우가 허다한 것을 보았습니다. 장로님들, 목사님들, 집사님, 권사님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목이 굳는 것입니까? 장로님께서 심방을 멀리하고 회계와 돈에 신경 써서 되겠습니까? 집사나 권사가 장로와 목사께 소신도 없이 아부성 발언을 하는 게 맞는 행동입니까? 맞습니까? 교인들이 기름진 맛있는 음식을 탐하고 정직으로 본을 보이지 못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하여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의 두 기둥은 복음 전파와 구제 아닙니까? 교회의 복음 전파와 구제를 빼고나 무엇이 있습니까? 장로님, 목사님, 권사님, 집사님들 화려한 옷에 고급 자가용으로 뽐내지 마시고 남을 내려보지 마시고 건방지지 마시고 말 조심하시고 말 좀 조심하시고 심방하고 낮은 곳, 냄새 나는 곳을 방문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세상의 본을 보이면 교회는 분명히 부흥한다고 확신합니다. 교회가 세상의 본은커녕 손가락질 받고 있는데 어떻게 교회가 부흥하면 세상이 바로 서겠습니까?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가 정신 차리지 못하면 세상은 계속적으로 부패되어 가고 썩을 것입니다. 교인이 바르게 서지 못하는데 어떻게 세상이 바로 서겠습니까? 그리고 장로와 집사의 직무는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의 내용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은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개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 돈을 회계하고 지출하는 일을 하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 이 말이겠죠. 삼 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즉 돈 문제는 집사들에게 맡기고, 사 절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하니, 즉 기도와 복음 전파에만 신경을 쓸 것이라는 이 말입니다. 오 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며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라는 이 말씀 중에 무리도 기뻐하였다는 말은 그렇게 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의미도 충분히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때처럼 교인들은 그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 의해서 집사와 권사들의 직무가 탄생된 것입니다. 나의 본분, 내가 해야 할 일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시험장인 이 세상의 삶에서 겸손하며 정의롭고 최대한 노력하여 이 시험을 무난히 통과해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천국 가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하나님의 테스트장이 아니라면 저도 이런 생각을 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물론 저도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죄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저의 죄도 태산보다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않아 미지근하여 토해버리는 믿음은, 아, 그런 믿음은 가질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